2022 대전 세계지방정부연합총회가 닷새간의 일정을 마치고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UCLG 총회는 지난 9.3 대전 엑스포 이후 대전에서 열린 최대 국제 행사로 큰 관심을 받았는데요. 주요 내용을 이미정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전 세계 지방정부들의 화합과 협력의 장으로 마련된 대전 UCLG 총회. UCLG는 유엔이 유일하게 인정한 지방정부 국제기구로 전 세계 145개국, 24만 개의 지방정부가 가입해 있는 세계 최대 지방정부 국제기구입니다. 코로나19와 불안정한 국제정세로 한때 참여율이 저조할 것이라는 우려가 있었지만 대전 UCLG 총회는 총회 사상 최대 등록 인원을 기록하며 5일간의 짧은 일정을 마치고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총회에서는 개최도시의 이름이 들어간 대전 트랙이라는 공식 회의가 개설돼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대전시는 총회 결과물인 인류 미래를 위한 협약 대전 선언 발표를 통해 대전의 국제 인지도가 올라감과 동시에 국제적 위상이 높아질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전은 대한민국의 중심에 위치한 과학도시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큰 연구개발 클러스터 등 우수한 과학 인프라를 기반으로 반세기 이상 국가 경제 발전의 큰 축이 되어 왔음을 자랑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022년 대전 세계지방정부 총회가 도시간 결속을 강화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협력과 연대의 역사적인 이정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개회식에 참석한 윤석열 대통령은 지방정부의 영향력을 강조하며 지방정부를 적극적으로 뒷받침하겠다 말했습니다.
지방정부의 경쟁력이 곧 국가 경쟁력이며 국가의 성장을 이끌어가는 원천 동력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중앙정부는 지방정부가 재정적 역량을 더욱 강화하고 국제 무대의 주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적극 뒷받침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경제발전을 이끈 과학수도 대전이 이번 총회 주제인 미래로 나아가는 시민의 도시와 가장 잘 어울리는 도시라며 대전 개최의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이 대전에서 세계 지방정부 간의 연대와 협력을 더욱 공고히 하고 지속 가능한 도시의 미래를 모두 함께 그려나가시기를 기대합니다.
전 세계 145개국, 576개 도시 6,200여 명이 참가한 2022 대전 UCLG 총회의 화려한 막이 내렸습니다. 대전은 UCLG 총회를 통해 지방정부의 역할을 한 번 더 각인시켰고 과학도시 대전을 전 세계에 알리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이와 함께 이번 총회에서 논의된 각 분야의 다양한 의제들이 향후 대전시 정책 수립 과정에 효과적으로 반영될지 주목됩니다.
한편 차기 UCLG 회장 후보로 이장우 대전시장을 비롯해 4개 도시 시장이 나섰는데 네 후보는 1년씩 돌아가며 회장을 맡기로 합의했습니다. 우루과이 몬테비데오시와 튀르키예 코냐시, 네덜란드 헤이그시, 대전시 순으로 회장직을 맡게 됐으며 이장우 대전시장은 오는 2025년 10월 UCLG 회장을 역임하게 됩니다. CMB 뉴스 이미정입니다.